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3월 24일 새벽 5시 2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3월 23일 종가가 한 20분 전에 끝나나요? 오늘 또 좀 씁쓸한 하루입니다. 오늘 좀 손전배를 많이 쳤네요. 미국 증시도 그렇지만 특히 이머징 마켓 국가들이 아주 주가가 별로 아주 안 좋습니다. 이 터키발 <laughs> 아주 통화가치 급락을 하고 그 여파가 저는 터키에 한정될 거라 생각했는데 조금 이머징 마켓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지금 불청객이 막 날아가고 있어요. 이 달러 지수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고 이러니까 원자재 가격이 아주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머징 마켓 원자재 가격 아주 된소리 맞았습니다. 특히 아주 원유 가격이 폭락하는 것이 영 찝찝합니다. 오늘 하여튼 이렇게 좀 안 좋았고요. 그 다음에 비교적 그래도 나스닥이나 팡플러스는 선방한 편이고, 그 다음에 미국의 유틸리티주가 나홀로 오르고 있더라고요. 아마 이게 제가 그래서 미국의 유틸리티가 혹시 바이든 행정부의 3조 달러에 달하는 인프라 구축 이거하고 관계가 있어서 그렇나, 아직 그 원인 관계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혹시 이것 때문에 오르고 있다면 미국의 유틸리티, 나홀로 오르고 있는 미국의 유틸리티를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뉴스를 체크해보고 오늘 달러 지수와 폭락하는 국제유가 그 정도 점검하고 1등급 종목이 거의 없어요. <laughs> 한 딱 두 종목이더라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뉴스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CNBC 보도입니다. 달러가 강해지고 있다. 하여튼 이 달러 지수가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게 오늘 여기는 0.38% 올랐다고 하는데 제가 본 차트에서는 거의 0.6% 정도 올랐습니다. 이러니까 원자재가 급락을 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 경기 상승에 지표하는 원유 가격이 또 4%나 폭락을 했어요.
유럽에서 아마 좀 COVID 19 이게 좀 많이 확산되는 것 같습니다. 국제유가가 폭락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여기 COVID 19 이게 굉장히 이렇게 하여튼 미국도 하락했지만 다른 나라는 더 안 좋아요. 지금 달러 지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급락하기 때문에, 그래도 미국은 자기 통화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나은 편입니다. 다른 국가들이 아주 아주 아작나고 있습니다. Investing.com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S&P 500이 떨어지고 있다. 유럽에서 락다운, 아마 COVID 19 때문에 또 이렇게 국가 간의 이동을 제한하고 이런 조치 이런 거, 그 다음에 원유 가격 폭락 이것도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다우존스 0.94% 하락했고 S&P 500은 0.76% 하락, 나스닥은 1.12% 하락을 했습니다. S&P 500 맵을 보면 오늘 다 빠졌죠. 그런데 여기 유틸리티 주가 나홀로 선방하고 있어요. 이 유틸리티가 지금 제가 경험적으로 보면 좀 약간의 거꾸로 가는 성격은 있어요. 남이 빠질 때 이렇게 선방하고, 이 유틸리티하고 미국의 부동산주가 대표적인데, 부동산은 오늘 세지 않은데 이 유틸리티는 이렇게 선방합니다. 혹시 근데 이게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구축하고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이 상관관계를 갖고 지금 잘 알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미국 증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달러 지수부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UUP 달러 지수 1배 레버리지입니다. 아까 보도에는 0.38% 했는데 지금 또 올랐네. 0.65%. 달러 가격이 급등했어요. 어제만 해도 확 빠져갖고 아우 달러가 좀 내려가는가 보다 이렇게 했는데 아주 이 급등을 해서 이게 불청객이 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달러 지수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원자재가 급락을 하죠. 특히 원유가 아주 급락을 하고 있어서 좀 걱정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UCO 원유 2배 레버리지입니다. Perfect attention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9.20% 원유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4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여튼 좀 안 좋은 소식만 있습니다. 이 와중에 1등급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미국의 유틸리티를 봐보겠습니다. UTSL 오늘 다 급락하고 있는데 나홀로 상승하더. 제가 레버리지 ETF에서 올라가는 걸 유일하게 찾는데 이겁니다. 이게 말이 오늘 3.30% 오늘 같은 날 올랐으면 이건 폭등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3.30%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유틸리티 나홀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1등급 대박 패턴의 상승 중입니다. 한국의 코스닥도 상대적으로 선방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1.01% 하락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한국 코스닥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 코스닥이 눌림목에 힘입어서 저는 이걸 1등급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2021년 3월 24일 미국 일자 기준은 2021년 3월 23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공포지수가 어제 하락 추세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변동성 확대 진입이 됐네요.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입니다. 달러가 이렇게 <laughs> 올라왔어요. 원자재는 하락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가 샀어요. 그 위험자산, 안전자산 모두 이렇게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안전자산 선호도 아니고 위험자산 선호도 아닌 중립으로 봐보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 원자재 시장은 하락 기조가 되겠습니다. 오늘 좀 약간 씁쓸합니다. 그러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 지수입니다. VIX 쪽입니다. VIX보다 아래 등급 또는 4등급, 5등급은 100% 매도가 있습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이 꽤 있습니다. 그 다음 VIX하고 같은 등급, 이거 위험자산 선호 아니죠? 그러면 3등급이죠. 50% 매도가 되겠습니다. VIX보다 한 개 등급 이상 위는 2등급, 오늘 2등급만 해도 굉장히 선방한 것입니다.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VIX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 오늘 1등급은 굉장히 선방한 종목이죠. 오늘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달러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원자재는 매수 신호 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달러 지수보다 아래 등급으로서 3, 4, 5등급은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팔라듐이 2등급이지만 달러 지수보다 아래 등급이기 때문에 그래도 2등급임을 감안해서 25% 부분 매도를 하겠습니다. BDI 지수도 3등급이니까 50% 부분 매도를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전반적으로 좀 매도가 많습니다. 오늘 매수가 있는 것은 주가지수 1등급 유틸리티와 한국 코스닥을 제외하고는 요건 공격 매수고, 그 다음에 2등급 달랑 4종목이네요. 미국 나스닥 팡플러스 IT기업 브라질. 그래서 브라질이 이머징 마켓에서 용케 버텼네요. 지금 터키발 국에서 용케 버텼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유틸리티, 한국 코스닥이 1등급 대박 배당 상승입니다. 이 미국 유틸리티 이게 나홀로 상승하는데 제가 정확한 이유를 모르겠어요. 혹시 제가 추정을 해서 이게 만약 바이든 행정부의 어떤 3조 달러의 추가 부양책을 지금 준비 중이죠. 한 연말쯤 발표된 그 인프라 구축하고 관계가 된다면 굉장히 유틸리티 상승이 의미가 있다. 이쪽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이 그래서 상당히 선방을 했습니다. 어제 조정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눌림목이 돼서 한국 코스닥, 지금 코스피는 아작 나고 있는데 코스닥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렇게 아마 시청자 여러분이 많이 안 가진 정보. 저는 오늘 유틸리티로 왕창 샀는데 보통 많이 안 갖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이 그나마 미국의 나스닥 팡플러스 이쪽이 좀 선방을 해서 다행입니다. 오늘 2등급만 해도 굉장히 선방인 겁니다. 미국 IT기업, 브라질 입질 매수입니다. 하여튼 2등급 종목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러셀 2000, 미국 S&P IT기업, 미국 혁신기업, 미국 귀농기업, 미국 항공기업, 미국 운송기업, 미국 소비재, 미국 소매업, 미국 부동산, 미국 반도체기업, 미국 기초소재, 미국 나스닥 클린에너지, 미국 건설기업, 미국 금융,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유로스탁스 50, 중국 CSI 300, 중국 홍콩 H, 중국 IT기업, 러시아, 베트남, 이머징 마켓, 태양광, 풍력, 클린에너지, 전기차인데 2차전지, 자율주행 전기차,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200, 한국 IT기업, 한국 에너지화학기업, 한국 2차전지는 3등급 중립입니다. 하지만 50% 부분 매도가 되겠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로봇기업, 미국 지방은행, 미국 산업재, 미국 금강기업, 미국 원유기업, 유럽, 일본, 라틴, 멕시코, 인도, 중국 전기차는 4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팔라듐, 용케 2등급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25% 부분 매도입니다. 니켈, 커피, 설탕, 코코아 3등급 중립이지만 달러 지수보다 아래 등급이기 때문에 100% 매도입니다. 구리, 아연, 원유, 금, 농산물 4등급이니까 더군다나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과 미국 국채가 둘 다 2등급입니다. 지금 안전자산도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덕분에 금리는 좀 안정이 된 것 같은데, 하여튼 약간 그래서 위험자산 선호도 아니고 안전자산 선호도 아닙니다. 이 불청객인 이 달러가 오르고 있는 게 이게 아주 찝찝합니다. 덕분에 신흥국 통화 별 힘 못 쓰고, 한국 시장에서 엔화와 달러가 4등급입니다. 원화가 강세인 것 같은데 한국 증시가 힘 못 쓰는 거 봐서 이게 조금은 제가 좀 약간 하면서도 의아했습니다. 하여튼 달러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습니다. BDI 벌크션 운임지수, 이것도 급락을 했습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미국 증시도 조정이지만 특히 유럽에서 아마 락다운, 아마 국가 간에 코비드 19가 확산됨으로 해서 아마 국경을 폐쇄하고 이런 게 확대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국제유가가 급락을 하고 그 다음에 달러 지수가 급등을 하고 이래갖고 아주 안 좋습니다. 이 영향으로 미국 증시를 비롯한 전 세계 증시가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머징 마켓은 아무래도 어제 제가 뉴스에서 터키발 통화 가치가 급락한 거, 이것도 심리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이머징 마켓 국가들은 미국보다 더 빠진 것 같아요. 브라질 제외하고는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일하게 선방하고 있는 것이 미국의 유틸리티, 이게 나홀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의 유틸리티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구축하고 관계가 있는지, 만약 관계가 있다면 장기적으로도 괜찮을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굉장히 좀 씁쓸한 소식을 <laughs> 전해드려서 저도 별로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하시고 하여튼 좋은 시절이 다시 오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